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이번 본 강의는 여러분들한테 제가 고빈출 400제 이렇게 제목을 한번 잡아봤어요. 이 고빈출 400제라는 얘기는 뭐냐면 여러분들이 대기환경기사 또는 산업기사를 준비하시는 분들이 출제 비중이 높은 문제 약 한 400문제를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실력을 좀 향상시키고자 하면서 요 강의를 한번 구성하게 됐습니다. 먼저 우리 공부하시는 분들께서 나는 이론을 공부를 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여러분들 여기 마지막으로 핵심 정리 겸 또는 문제 푸는 요령을 좀 습득함으로써 여러분들 지금 실력보다, 여러분들이 지금 가지고 있는 실력보다 최소로 5점, 또 많게는 한 10점 정도 요걸 향상시킬 수 있는 그런 강의를 한번 구성을 한번 해봤고요. 만약에 나는 이론적인 내용이 아직 준비되어 있지 않다 라는 분들은 요 강의를 토대로 해서 이 뼈대가 되는 거죠. 토대로 해가지고 조금만 여러분들 살만 붙여 놓으시면 충분히 대기환경기사, 산업기사를 취득할 수 있게끔 강의를 한번 구성 한번 해봤습니다. 아시겠죠? 그렇게 믿고 한번 여러분들 따라와 주시기 바라고요. 먼저 이 강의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강의가 총 5과목이 있죠. 대기오염 개론, 그다음에 방지기술, 연소공학, 공정시험 기준, 법규, 이렇게 총 5가지 여러분들 보시는데 내용이 양이 좀 많은 게 개론하고 그 다음에 방지기술이 될 거예요. 개론과 방지기술. 그래서 우리가 400제 중에서도 좀 우리 그 출제 비중을 높은 부분을 갖다가 우리가 양이 많다 적다, 그쵸? 이렇게 출제가 자주 되는 부분은 문제를 좀 많은 양을 구성을 했고요, 문제를. 그 다음에 출제가 좀 비중이 낮은 부분은 문제를 좀 조금 구성을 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 먼저 말씀을 드리고요. 먼저 말씀을 드리고 강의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우리 1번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1번 문제 보시면 표준 상태에서 SO2 농도가 1.289g per 메타 3승이라면 ppm으로 환산하라 그랬습니다. 항상 여러분들 어떤 걸 아셔야 됩니까? 우리가 ppm하고 밀리그램 per 메타 3승의 관계를 아셔야죠. 관계를 아셔야죠. 그래서 요걸 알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먼저 우리가 대기오염 우리의 대기환경 관계 법규 보시면, 대기환경 관계 법규 보시면 농도를 나타낼 때 우리가 밀리그램 per 메타의 3승으로 나타내는 것은 우리가 입자상 물질의 농도를 나타낼 땐 이렇게 나타내고요. 또 어떤 거? 우리가 기체상 물질의 농도를 나타낼 때는 ppm으로 나타낸다. 이렇게 보통 규정이 되어져 있어요. 근데 요거를 갖다가 우리가 자유자재로 변형시킬 수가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유자재로.
두 개를 갖다가 자유자재로 변형시킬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포인트는 뭐냐? 앞으로 대기를 공부하시면서 우리가 농도에 대한 단위 중에 ppm이라고 나옵니다. 그러면 제가 단위를 만들어 써라 라고 항상 말씀을 드려요. ppm은요, 우리가 여러분들 100만 분율이라고 다 아시죠? 그렇죠? 100만 분율이라는 걸 여러분들 아실 겁니다. 그러면 이 단위를 만들어 썼는데 어떤 단위를 만들어 써야 한다? 즉 밀리리터, 여기다 그냥 써볼게요. 밀리리터 per 메타의 삼승으로 만들어 써야 됩니다. 이게 의미가 뭐냐면 밀리리터하고 메타는 다 같은 부피 단위예요. 그렇죠? 그 다음 밀리리터 다음에 큰 단위가 뭐가 있어요? 리터가 있고, 리터보다 큰 단위가 뭐가 있습니까? 메타의 삼승, 큐빅 메타가 있죠. 그러면 요 관계가 의미가 뭐냐면 10의 6승을 말하는 거예요. 이게 ppm에 대한 단위잖아. 맞죠? 얘가 보세요. 요거 한번 볼까요? 밀리리터 per 메타의 삼승 썼어요. 그쵸? 근데 내가 요걸 삭제하려 그러면 1메타의 3승이 10의 6승 밀리리터가 되는 거야. 그래서 지워져 버리면 이게 10의 6승분의 1이 나오는 거잖아. 이게 뭐예요? 100만 분율이에요. 100만 분율. 맞죠? 네, 그렇게 나타냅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제 우리가 지금 저랑 같이 대기를 공부하실 때는요, 꼭 약속을 하나 하셔야 돼. 네, 문제상에서 ppm이 나왔다. 그럼 뭘 하신다? 단위를 만들어 쓰자. 어떤 단위로? 밀리리터 per 메타 삼승 만들어 쓰자. 요거는 약속입니다, 저랑. 예, 그래야지 우리가 나중에 있는 문제가 다 풀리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여러분들 시험장에 가셔갖고 내가 문제를 풀 때도 마찬가지예요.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요거 보시면 내가 원하는 단위 먼저 씁니다. 밀리리터 per 메타 삼 쓰고 는을 하고, 그 다음에 주어진 조건 대입합니다. 1.28g per 메타 삼승. 얘가 1.28g per 메타의 3승이라고 써 놓으시고 이제 뭐 하는 거야? 단위 환산하는 거예요. 단위 환산. 단위 환산이라는 것은 뭐냐면 분모 분자에다가 똑같은 수를 곱해주고 나눠주면서 내가 원하는 단위를 만드는 게 단위 환산이야. 즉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만약에 내가 여기다가 100을 곱했고 100을 나눠줬어요. 그럼 영향을 미치는 게 아니죠? 맞죠? 영향을 미치는 게 아니야. 똑같은 거를 곱해주고 나눠준 겁니다. 그래서 이게 항상 내가 이게 같은 건가라고 확인 한번 하셔야 돼요. 지금 여기서는 보십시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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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보시면 이 등호를 기준으로 해서 좌변에 있는 분모항, 그 다음에 우변에 있는 분모항 어때요? 같죠? 그렇죠? 그러면 신경 안 써도 됩니다. 안 써도 되고, 그 다음에 내가 어떤 건 바꿔주면 되는 거야? 이 구람 단위를 지워서 밀리리터 단위로 바꿔주면 되겠구나 라고 생각하셔야죠. 맞죠? 그러면 여기서 또 어떤 게 생각나셔야 돼? 우리가 1몰은 어떻게 표현할 수 있습니까? 즉 전제는 표준 상태입니다. 0도씨 1기압 상태에서 해당되는 거야. 1몰은 22.4 리터하고 같고, 그 다음에 어떠한 분자량에다가 구람을 붙인 값과 같다라는 게 생각이 나셔야 됩니다.
이게 또 요거보다 작은 단위는 1밀리몰이라고도 있어요. 1밀리몰은 22.4ml와 같은 거고, 어떠한 분자량, 이 M은 분자량을 말합니다. 분자량에다가 밀리그램을 붙인 값하고 같더라라는 거하고, 하나만 더 볼게요. 1kmol 그랬습니다. 1kmol. 1kmol은 뭐와 같은 거냐면 22.4 메타의 3승하고 같고 어떠한 분자량에다가 킬로그램을 붙인 값하고 같다라는 거지. 그래서 얘가 단위 환산의 기본이에요. 이게 여기 지금 나와 있는 게 지금 무슨 말이에요? 몰 단위를 부피 단위로 환산할 수 있고 또 질량 단위로도 환산할 수 있어요. <clears throat> 마찬가지로 질량 단위를 부피 단위로 환산할 수 있고 부피 단위를 질량 단위로 환산할 수 있죠. 이 세 가지 단위를 여러분들이 자유자재로 바꾸실 수가 있으셔야 돼. 이해되세요? 전제는 뭐라고요? 표준 상태, 즉 0도씨 1기압 상태가 전제가 된다라는 거 먼저 말씀드릴게요. 맞죠? 0도씨 1기압 상태. 그러면 한번 보겠습니다. 내가 요 질량 단위를 지워주고, 이거 어떤 질량 단위를 지워주려면 우리가 질량 단위 앞에는 뭘 쓴다? 분자량을 생각하셔야 돼요. 분자량. 지금 갖고 노는 게 뭐예요? SO2죠? SO2의 분자량은? SO2의 분자량은 황이 32가 되는 거고 산소는 16인데 몇 개 있는 거야? 두 개 있는 거예요. 따라서 64가 되겠지. 얘가 SO2 64g이 뭐하고 같은 거냐면 1몰을 써도 되고요. 또 뭘 써도 돼? 이거 22.4리터를 써도 돼요. 이 세 개가 지금 같은 거잖아. 근데 내가 지금 어떤 걸 쓰고 싶어요? 몰을 쓰고 싶어요? 부피를 쓰고 싶어요? 물어보는 게 부피 단위잖아요. 그쵸? 그럼 우리가 부피를 써야 되겠구나 라고 생각하셔야지. 그렇죠. 그래서 요게 어떻게 22.4 밀리리터 쓰면 안 되는 거죠. 왜? 64g하고 22.4 리터하고 같은 거니까. 그쵸? 그래서 요걸 한 번 더 해주시는 거지. 어떻게? 1리터가 10의 3승 밀리리터와 같은 거잖아. 이게 지금 이게 제가 보세요. 분모 분자에다 똑같은 거를 곱해주고 나눠준 거죠. 맞죠? 곱해주고 나눠주면서 내가 원하는 단위를 만드는 게 단위 환산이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죠. 그렇죠? 우리 이 대기에서 어떤 것도 마찬가지겠죠. 마찬가지인데 일반적으로 보면 대부분이 다 그럽니다. 우리가 계산하는 문제 유형은 딱 두 가지예요. 하나는 어떤 거? 하나는 공식을 이용하는 거. 공식 이용하는 거 어쩔 수 없죠. 공식을 암기하거나 여러분들이 유도하실 수가 있어야 되는 거고, 또 하나는 뭡니까? 요렇게 단위 환산하는 거예요. 단위 환산하는 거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계산해 주시면 1.28 곱하기 22.4 나누기 64 곱하기 10의 3승 해버리면 아마 원하는 답이 나오겠죠. 448. 그쵸? 그래서 약 453번이 답이겠습니다. 3번이 답입니다. 되시겠죠?